들 반갑습니다. 골드애드엠 코인 예상 마디가격 9월 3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우리 방 사랑하는 증표입니다. 본 영상 자료는 차트 분석상 주관적 예상 가격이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보시고 모든 투자의 책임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투자하실 때 이거 카피해서 또 다른 방 공유하는 것은 금지하고 있습니다. 지적재산권임을 밝힙니다. 먼저 오늘 마디 가격을 주기 전에 어제 거 한번 반등 어떻게 가격대로 갔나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제 겁니다. 이제 어제 거니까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하고 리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어제 지금 기준 가격이 5627만원이었어요. 5627만원. 그러면은 상승하게 되면은 5796만원 간다 그랬어요. 자, 비트코인 차트 이것을 열어서 10분봉으로 보겠습니다. 10분봉으로 봐서 이 가격을 한번 자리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격 차트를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자, 10분봉으로 봐서 5600, 자, 5600 기준 가격을 먼저 5627만원을 여기다 표시를 하세요. 여기다가 표시를 5627만원, 27만원 자리를 표시를 해 놓고, 이렇게 표시를 해 놓고 5627만원 자리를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27만원. 자, 27만원 자리가 표시가 됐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돌파를 할 경우에는 내가 말해줬던 가격 자리가 1차 상승이 5796만원이에요. 이 자리를 표시를 또 해 놓으라고요. 여기다가 표시를 또 합니다. 여기서 5796만원. 자, 96만원 자리. 자, 이 자리입니다. 5796만원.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정확하게 이게 반등을 했으면 1차 상승 자리가 이 가격으로 간다. 지금 현재 이 가격에 머물러 있는 거죠. 현재 5796만 3,700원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 가격 갔다가 그 다음 가격 5,867만원을 못 가고 다시 이 가격을 이탈하게 되면은 청산을 하는 겁니다. 청산을 해서 수익을 내고 다시 또 조정을 하고 나서 두 가지 조건이 있겠죠. 더 조정이 5,600만원까지 하락을 할 수가 있고, 안 그러면은 다시 여기에서 반등이 나오면 5,796만원 이상을 돌파를 한다. 그럼 다시 매수를 해서 5,800만원 하고 5,900만원을 노리는 전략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격 9월 3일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9월 3일 거. 자, 이걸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 주시고요. 자, 이 영상은 참고용으로만 사용하시고 모든 투자의 책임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 마디 가격은 마디 가격하고 기술적 가격이 있는데요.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상승하는 8개 가격을 올려놨고요. 하락을 하게 되면 하락하는 8개 가격을 올려놨습니다. 자, 이거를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이게 기준 가격입니다. 이거 가격 옆에는 기준 가격이에요. 오늘의 기준 가격. 매일 달라지는 겁니다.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 오늘 기준 가격이 5,776만원이에요. 그러면 현재 가격이 5,759만, 49만원입니다. 52만원과 49만원 사이에 있어요. 그러면 기준 가격 이탈했습니다. 그러면 현재 추세는 뭔가요? 하락 추세죠. 하락 조정하고 있다. 어디까지? 5,600만원까지 하락이 되는지를 봐라. 그래서 지금 매수 들어가면 안 되겠죠. 이런 식으로 보고 여러분들이 이제 4시간 봉을 본다거나 업비트 같은 경우에 4시간 봉 지원되잖아요. 여기는 빗썸은 4시간 봉 지원이 안 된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1시간 봉을 저는 보고 기준을 잡았습니다. 제가 보는 거. 자, 5,600만원이 조정이 되고 나서 이런 자리에서 다시 반등의 모습이 나온다면 그때 매수를 들어가서 5,770만원까지 보시고 5,770만원이 돌파하게 되게 되면은 이 밑에 있는 가격 5,867만원입니다. 어제 비트코인이 5,867만원을 못 가고 5,858만원인가 갔다가 여기 이 자리 갔다가 5,845만원 같네요. 이 자리 갔다가 다시 이 가격을 돌파를 못하고 조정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조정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섣불리 매수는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 가격에서만 매수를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또 볼게요. 이더리움은 438만원입니다. 기준가격이 오늘의 기준가격입니다. 매일 달라지는 거죠. 이더리움 자, 현재 달라지는데 자, 상승을 해서 꾸역꾸역 상승해서 조정하고 있네요. 그러면 438만원 지금 현재 위에 있어요. 그러면은 일단 이 가격을 지지하는지를 봐야 됩니다. 이 가격을 지지하고 이따가 반등을 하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하는 거고, 매수를 해서 상승할 자리는 이 여기에 보게 되면은 4,900만원인데 그 가격에 4,515만원, 4,647만원, 4,700만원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고 이 기준가격 438만원을 지지하는지를 꼭 봐야 됩니다. 지금 현재 지지를 하고 있고 이게 지지하고 돌파를 하게 되면 돌파하는 가격이 상승 쪽으로 보시고, 지지를 못하고 하락을 한다 그러면은 하락하는 가격 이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425만원, 425만원까지 지지가 하락이 가능할 수도 있으니까 꼭 이 가격을 보시고, 425만원에서 차트 모양이 이런 식으로 여기 저점에서 올라가는 식으로 됐다 그러면 일단 따라 붙어서 또다시 438만원이 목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적 매매를 하는 것이 코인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리플 같은 걸 한번 볼게요. 리플. 자, 리플을 보게 되면은 리플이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죠. 차근차근 시장들이 반등이 나오고 있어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자, 리플 가격을 보게 되면은 자, 상승이 현재 1466원이 기준입니다. 지금 현재 기준 가격에 딱 도달해 있어요. 올라갔다가 1500원을 1510원을 못 가고 1510원 이걸 못 가고 다시 떨어져서 1466원을 이탈하게 되면 1422원이 되겠습니다. 하락자리가.
하락자리 1422원을 지키고 만약 떨어지게 되면 1378원, 1378원 이 자리를 지지를 하고 또 이런 모양이 차트가 돼서 올라갈 예정이다. 그러면 다시 매수를 해서 1466원하고 1510원 이 가격을 예상을 하면서 기다리면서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클레이튼도 마찬가지고요. 클레이튼 1885원 하락을 하게 되면 1828원, 상승하게 되면 1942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에이다는 3490원 기준가, 하락을 하게 되면 3385, 상승은 3595. 체인링크, 자, 체인링크 34,570원, 하락은 33,530원, 상승은 35,600원. 자, 이더리움 클래식 이거 78,990원, 하락은 76,600원, 상승은 81,000. 이 가격의 밑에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나중에 해주기로 하고요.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캐시가 이게 가격이 잘못된 것 같은데, 비트코인 캐시 이거를 한번 다시 봐줄게요. 자, 비트코인 캐시 같은 거는 우리가 잘 매매를 안 해요. 예, 큰 상승장일 때만 하는 거지 이런 큰 종목으로 단타 친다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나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 잘 가지도 않고 그러니까 굉장히 상승장이 왔을 때 가는 겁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가 예, 지금 한 단 하나가 빠졌어요. 이게 지금 굉장히 이게 70만원대인데 예, 여기가 0이 하나 빠졌습니다. 여기가 0이 하나 빠졌죠. 자, 이 가격들을 제가 꾸준하게 연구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 같은 거 77만 2,300원, 유니스왑은 34,980원, 상승 상승과 하락짜리 이렇게 보이고, 스텔라 루멘은 417원, 404원, 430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이오스 6129, 하락할 때는 5945, 상승은 6313, 이런 트론은 115, 하락은 112, 상승은 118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차근차근, 자, 디센트랜드는 1127, 하락은 1093, 상승은 1161, 에이브는 47만 180원, 지금 상승과 하락이 있는데 지금 약간 이걸 줄이면 보입니다. 상승은 48만원, 하락은 45만원. 이 가격을 놓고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제가 골드 애드엠 코인 예상 마디 가격 이걸 공개를 했는데요. 최소한 이 정도의 준비를 하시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수익을 쉽게 낼 수가 있습니다. 실시간 생방송은 9시부터 3시까지 유튜브에는 TV 생활정보를 치시면 검색하시면 나오고요. 아프리카 TV에서 A프로라는 거 골드 ADM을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미쓰리 메신저는 골드 ADM을 치면은 지금 미쓰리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46번 방에 있습니다. 현재 46번 방 있고, 그 다음에 지금 A프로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Apro 그쪽에 여러분들 이 중에 하나 있으면 그쪽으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장중에 보여주고 지금 코인이 상승 후에 조정장으로 들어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9월 3일 골드 애드엠 코인 예상 마디 가격 방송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알림 좀 설정하시면 제가 매일 올리니까 매일 여러분들이 새로운 신선한 자료를 받아보시고, 매일 이 가격은 변합니다. 매일 변하니까 참고하시고 수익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